적립식 투자 중인 계좌가 수익인데 굳이 rebalancing을 해야 될까요? 요즘 증시가 요동치니까 더욱 고민되시죠? 실제 rebalancing 하면서 경험한 것이랑 다양한 분석을 통해서 현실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추가로 월 삼백만 원 가장 빠르게 도달하는 투자 전략도 소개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을 보고 나시면 확실히 방향을 잡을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일 년 동안 수익률을 체크해보면 나스닥은 사십 퍼센트 올랐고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골드도 요즘 많이 올라서 십육 퍼센트 상승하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모든 자산이 오르는데 반대로 가는 자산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채권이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놓고 비중에 맞게 자산 배분을 해놨다면 rebalancing을 하기 위해서 주식을 팔고 채권을 사야 됩니다. 과연 옳은 선택일까요? 주식시장이 계속 오르고 채권은 반대로 계속 떨어지니까 선뜻 손이 잘 안 나가시죠? 제게 rebalancing을 하지 말고 그냥 가지고 있는 것이 좋냐고 물어보시면 저는 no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수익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멘탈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투자해서 언제 멘탈이 무너지는지 사례를 살펴볼게요. 미국 증시에서 역사에 남을 펀드 하나를 뽑으라면 피터 린치가 운영한 마젤란 펀드가 있습니다. 십삼 년간 수익률이 이천팔백 퍼센트나 되는데요. 일억 원을 투자했다면 이십구억 원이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연평균 수익률이 이십구 점 이 퍼센트나 되죠. 정말 대단합니다. 마젤란 펀드의 수익률을 보면 한 해에도 마이너스가 난 적이 없죠. 그런데 마젤란 펀드에 투자한 사람들은 대부분 수익을 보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손해본 사람들도 꽤 많았는데요. 그 이유를 살펴봤더니 비쌀 때 사서 쌀 때 팔았기 때문입니다. 안타까운 현실이죠. 사람의 심리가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수익에는 포모 때문에 불타기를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나는 아닐 거라고 부정하고 싶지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옛날 이야기였나요? 그럼 요즘은 어떨까요? 주식시장은 변해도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하죠. 이천이십 년 팬데믹 이후 상승장에서도 열 명 중 여섯 명은 손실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신규 투자자들의 종목 보유기간을 봤더니 팔 점 이 일밖에 되지 않는데요. 그 말은 한 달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종목 교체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너무 잦은 종목 교체는 손실 확률을 높이기 때문에 신중해야 됩니다. 우리가 종목을 교체하는 이유는 대부분 rebalancing이 아니죠. 수익이 발생하면 떨어질까봐 팔고 손실이 발생하면 더 떨어질까봐 팝니다. 장기 투자하는 것은 알겠는데 생각보다 지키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처음 생각했던 투자 원칙을 지키지 못하게 매스컴에서 다양한 기사를 쏟아내는데요. 상승장에서는 더 오를 거라고 희망을 속삭이고 하락장에서는 끝도 없이 하락할 것이라고 저주를 퍼붓습니다. 지금 가져온 기사는 바로 작년과 올해 기사인데요. 일 년 만에 완전 다른 세상이 되어버렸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바로 내가 고통을 얼마나 감내할 수 있느냐입니다. 고통과 기쁨의 크기를 나타낸 실험을 보면 손실에 대한 고통이 수익에 대한 기쁨보다 두 배 크다고 하는데요.
그 말은 백만 원의 수익은 이백만 원의 고통과 맞먹는다고 합니다. 우리는 고통을 두 배 더 크게 느끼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란 고통을 못 견디고 손절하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그럼 폭락장이 찾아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천이십이 년 유피알오랑 티큐큐큐의 낙폭을 보면 정말 끔찍할 정도로 큽니다. 세 배 상품이라 하락폭이 더 컸는데요. 안 그래도 고통을 못 참는 우리가 레버리지 상품에 투자했다면 이천이십이 년은 견뎌낼 사람이 극히 드물 겁니다. 장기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복리 효과인데 이런 상품에 투자한다면 멘탈이 남아나지 않겠죠. 반대로 생각해보면 하락을 방어해줄 자산이 꼭 필요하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일까요? 워런 버핏은 미리 쓴 유언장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죽고 나면 재산의 구십 퍼센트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미국 국채를 매입하라고 했습니다. 버핏도 주식과 채권으로 자산 배분을 한 거죠. 하락폭을 줄이기 위해서 에스앤피 오백을 선택했고 그것도 부족한지 채권에 투자하면서 헤지를 한 겁니다. 요즘 채권이 말을 잘 듣고 있지 않지만 원래 채권은 주식과 반대로 가는 성향이 강한 친구입니다. 왼쪽을 보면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로 주식시장이 떨어질 때 채권이 올랐고요. 오른쪽을 보면 미중 무역전쟁으로 첫 번째 이슈가 됐을 때 이때도 주식이 떨어지고 채권이 올랐습니다. 버핏처럼 주식과 채권 함께 들고 있었다면 채권 수익으로 주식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됐을 겁니다. 하락장에도 누군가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워런 버핏의 유언장 이야기는 크게 화제가 돼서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죠. 심지어 이를 기반으로 논문도 작성하고 다양한 칼럼까지 등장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주식과 채권의 비율을 분석한 내용인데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버핏은 구 대 일 비율을 이야기했는데요. 다른 비율과 비교했을 때 실패율이 얼마나 되는지 분석했습니다. 천구백 년부터 삼십 년 시간 간격으로 테스트를 했는데요. 엄청난 데이터를 돌린 결과를 봤더니 구 대 일은 실패율이 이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그리 높지 않지만 완벽을 추구한다면 육 대 사 비율이 실패가 제로죠. 무조건 수익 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것 때문에 주식 육, 채권 사 비율이 크게 이슈가 됐었죠. 버핏은 이 점 삼 퍼센트의 실패율이 있을지언정 그에 보상되는 수익이 높기 때문에 일부 리스크를 감내하면서 투자를 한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내가 감내할 수 있는 리스크를 계산해서 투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얼마나 채권을 투자하고 얼마나 감내할 수 있을까 감이 잘 안 오시죠? 이번에 읽은 책 중에 가장 완벽한 투자를 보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백이 페이지 보면 채권 비율에 따른 감내할 수 있는 하락률이 나오는데요. 저는 최대 하락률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감내할 수 있습니다. 표로 보면 채권 비율이 이십 퍼센트 가져가야 된다고 나오는데요. 저는 채권 비율 십 퍼센트인데 조금 더 늘려야 할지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여러분도 이걸 보면서 나는 어느 정도 채권 비중을 가져갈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주식과 채권 이야기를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이 rebalancing이죠. 비중에 맞춰 투자했는데 이게 틀어지면 rebalancing을 해야 될까요?
많은 분들이 댓글로 질문 주셨는데요. 이 칼럼과 제 생각을 더해서 답변 드려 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연간 수익률을 보면요. 에스앤피 오백은 구 점 육 퍼센트이고 십 년 만기 채권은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를 육 대 사로 투자하면 연간 수익률이 칠 점 육 퍼센트가 되는데요. 이렇게 투자하면 수익률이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실패할 수 없는 가장 완벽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rebalancing이란 조미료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rebalancing은 가격이 높아진 종목에서 수익을 챙기고 저평가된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죠. 그래서인지 연평균 수익률이 칠 점 육 퍼센트에서 팔 점 이 퍼센트까지 오르게 됩니다. rebalancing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영 점 육 퍼센트 차이가 발생하는 건데요. 더 오르겠지 생각하고 그냥 들고 가는 것보다 rebalancing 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이 되는 겁니다. 연평균 영 점 육 퍼센트 차이면 그렇게 크지 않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귀찮은데 그냥 들고 가야지 라고 하시면은 정말 큰 코 다칠 수가 있는데요. 그 작은 차이가 나중에 얼마나 큰 눈덩이를 만들게 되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일억 원을 육 대 사 비율에 맞게 투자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남색은 rebalancing을 하지 않는 것이고 초록색은 rebalancing을 진행한 건데요. 처음 십 년 차에는 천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죠. 그것도 큰 돈이지만 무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삼십 년 차가 되면 자산의 차이가 꽤 많이 벌어지죠. rebalancing을 하지 않으면 구억 칠천만 원이 되고 rebalancing을 진행한다면 십일억 육천만 원이 됩니다. 약 이억 정도의 갭이 생기는 건데요. 절대 작은 돈이 아니죠. 영 점 육 퍼센트의 차이는 큰 차이입니다. 그럼 여기서 의문이 하나 드실 건데요. rebalancing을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주기를 얼마나 해야 될까 이거입니다. rebalancing 최적화 분석한 데이터를 보면요. 주, 월, 분기 올라갈수록 최적화 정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꼭지점을 찍는 순간을 봤더니 바로 연 일 회였고요. rebalancing 최적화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하는 게 좋죠. 그 다음으로는 이 년에 한 번꼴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가 가장 적합해 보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진 것 같은데요. 댓글 주시는 것 중에 목돈이 있는데 이 돈을 적립식으로 투자할지 한 번에 넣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장 완벽한 투자에 나온 답변을 인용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백오십 년간의 미국 주식시장을 보면 삼 년 가운데 이 년 정도는 상승했다고 합니다. 통계적으로 볼 때 내 돈이 시장에 오래 머물수록 성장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죠. 따라서 목돈의 경우에는 빠르게 투자해서 장기 투자의 기간을 늘리라고 합니다. 부담스러운 경우에는 분할 매수하라고 하는데요. 사 개월 동안 매월 일 일에 투자금의 이십오 퍼센트를 균일하게 투자하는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가장 완벽한 투자 육십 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투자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rebalancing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성장배당 채권금 자산 배분하고 일 년에 한 번씩 rebalancing을 하는 건데요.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투자해보니까 단점이 보이더라고요.
rebalancing을 하는 순간 제가 목표했던 배당금에서 멀어지는 경우가 생겼는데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볼게요. 에스앤피 오백과 에스씨에이치디에 각각 백만 원씩 투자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이십 년 투자하고 나면 에스씨에이치디에서 나오는 월 배당금이 이백구십사만 원입니다. 원래 분기 배당인데 보기 편하게 월로 환산을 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계좌에 들어오는 돈 기준입니다. 배당 소득세 제외하고 이백구십사만 원이 들어오고 에스앤피 오백은 배당금은 사십이만 원입니다. 이 둘을 합하면 삼백삼십육만 원이 되는데요. 그런데 매년 rebalancing을 통해서 채권으로 수익을 넘기다 보면은 주식수가 줄어들게 되고 자연스럽게 원했던 배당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실제로 현재 예상 배당금보다 줄어들게 됐는데요. 이대로 정말 괜찮은 걸까요? 저는 현재 two track 전략을 쓰고 있는데요. 높은 배당을 받아서 현재 소비를 충당하는 투자랑 자산 증식을 목적으로 노후를 준비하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의 경우는 자산 배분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앞에서 이야기한 rebalancing을 해야 맞는 거죠. 그런데 배당금을 받는 목적의 일 번의 경우는 rebalancing이 아니라 주식수를 늘리는 투자를 해야 됩니다. 투자 전략에 따라서 rebalancing을 할지 말지 결정해야 되는 거죠. 투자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높은 배당을 받기 위한 투자 전략을 소개드려 볼게요. 그동안 장기 투자로 이십 년, 삼십 년 적립식 투자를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최대한 짧고 굵게 월 삼백만 원 배당받는 방법을 소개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선호하는 방법은 아니지만 다양한 투자 전략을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겠죠. 참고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월 삼백만 원이란 배당금을 받으려면 일 년에 삼천육백만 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세금을 잊으면 안 되겠죠. 배당소득세 십오 퍼센트를 제외하고 생각해보면 우리에게 필요한 돈은 일 년 동안 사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많아서 당황스럽긴 하지만 이게 실제니까 현실을 직시하고 계산해 보겠습니다. 월 삼백만 원이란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얼마의 돈이 필요하고 어느 정도의 배당률이 적용돼야 될까요? 투자금 사억, 육억, 팔억 기준으로 계산해 봤습니다. 배당률로 보면 십 점 육 퍼센트, 칠 점 일 퍼센트, 오 점 삼 퍼센트인데요. 내가 배당률 칠 점 일 퍼센트인 안정적인 종목을 발견했다. 우리의 목표 자금은 육억 원이 되는 겁니다. 혹은 지금 육억 원이 있다면 이미 이루신 거나 마찬가지겠죠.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은 그 안정적인 종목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두 개의 기업을 소개드려 볼게요. 고배당 기업으로 유명한 담배사인 알트리아랑 리츠 기업인 리얼티인컴을 가지고 왔습니다. 알트리아를 먼저 보면요. 현재 배당률이 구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럼 월 삼백만 원의 배당금을 받으려면 투자금 사억 사천만 원이 있으면 가능해집니다. 담배 산업이 하향 산업이라 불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리얼티인컴을 보셔도 되는데요. 현재 배당률이 오 점 구 퍼센트고 월 삼백만 원 배당을 받기 위해서 투자금 칠억 이천만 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현재 억 단위의 돈을 말씀드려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현실적으로 우리가 월 삼백만 원이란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익숙해져야 되는 숫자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개의 종목 모두 불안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알트리아는 오십사 년째 배당금을 늘려왔고 리얼티인컴은 이십육 년째 늘려왔습니다. 나름 배당 왕족주 귀족주에 들어가는 안정적인 회사인데요. 그럼 알트리아에 투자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계산 한번 해볼게요. 알트리아 십 년 차트를 보면 십칠 년도에 격한 상승이 나왔다가 현재 모두 반납해버렸죠. 십 년간 수익률이 고작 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 투자는 망한 걸까요? 십 년 전에 오억 원 전재산을 몰빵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재밌게도 주가를 보면 나쁘지만 배당으로 계산해보면 성공한 투자로 바뀌게 됩니다. 십 년 전에 삼십칠 달러대 오억 원을 투자했다면 현재 배당금으로 월 사백사십일만 원을 받게 됩니다. 십 년 동안 일하지 않아도 알트리아에게서 월급을 받으면서 살 수 있었던 건데요. 오억 원을 투자해서 십 년이란 시간을 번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십 년간 받은 배당금을 올해까지 더하면 총 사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투자금을 모두 배당금으로 회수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충격적이게도 알트리아가 배당을 멈추지 않는 한 죽을 때까지 배당을 받게 됩니다. 평생의 파이프라인을 만들게 된 거죠. 이 투자를 누가 망한 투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동일하게 십 년 전에 에스씨에이치디에 오억을 투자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우선 배당 성장률은 알트리아보다 드라마틱합니다. 하지만 시작점이 낮았기 때문에 알트리아를 넘어서는 배당을 받지 못했죠. 현재 월 배당금 삼백십오만 원을 받게 됩니다. 십 년간 총 합치면 배당금이 이억 팔천만 원으로 꽤 많은데요. 알트리아는 사억이 넘죠. 그럼 알트리아보다 나쁜 투자일까요? 그건 또 아닌 게요. 왜냐하면 에스씨에이치디는 주가 상승이 드라마틱했습니다. 백십사 퍼센트 십 년 동안 올랐는데요. 오억이란 자산이 십억 넘는 자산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총 자산으로 보면 알트리아보다는 에스씨에이치디가 더 좋은 투자가 맞습니다. 하지만 십 년간 배당금을 받아서 생활해야 되는 사람이었다면 가난한 에스씨에이치디보다는 알트리아를 선택하는 게 맞습니다. 모든 투자는 결국 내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이 점을 명심해야 됩니다. 제가 주로 다루는 컨텐츠는 장기적인 관점의 투자죠. 현재 소득이 있고 월 적립식으로 넣을 수 있는 조건을 형성돼야 합니다. 하지만 곧 근로소득이 없어질 은퇴 예정자분들은 조금 맞지 않을 수가 있었는데요. 그럴 때는 배당 성장보다는 고배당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현재 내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야 내게 가장 완벽한 투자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곧 은퇴를 희망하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자세히 분석해 볼게요. 앞에서 억 단위로 말씀드리니까 조금 거리감이 있었죠. 이제 적립식 투자와 접목해서 풀이해 보겠습니다. 알트리아를 가지고서 월 삼백만 원을 만들기 위해서 적립식 투자로 얼마씩 해야 되는지 연도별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 년 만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매달 천칠백삼십만 원이 필요한데요. 이건 솔직히 이루기 좀 어렵겠죠. 열심히 투자한다면 월 이백구십일만 원씩 팔 년 정도 하면 이룰 수 있게 됩니다. 혹은 부업이나 엔잡을 통해서 소득을 높이면 조금 더 빠르게 이룰 수 있게 됩니다. 내게 목돈이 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목돈 오천만 원일 경우인데요. 처음에 목돈 오천만 원을 투자하고 그 다음부터 적립식 투자를 이어가는 방식입니다. 그랬을 때 앞에서 팔 년 적립식 투자에서는 이백구십일만 원 적립금이 필요했는데요. 이제는 이백십사만 원이면 되죠. 월 팔십만 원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것도 큰 돈이지만 십 년으로 확장해보면 월 백삼십오만 원 적립으로 이룰 수 있게 됩니다. 목돈 일억 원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수월해지는데요. 동일한 팔 년 적립식 투자 조건일 경우 백삼십팔만 원 있으면 가능해집니다. 육 년으로 줄어들면 월 이백육십일만 원이 필요하고요. 처음 투자금을 늘리면 늘릴수록 역시 더 빠르게 더 적은 금액으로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십 년으로 목표를 잡으면 월 육십칠만 원이니까 연금저축 넣듯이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목돈 이억 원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팔 년과 십 년은 의미가 없어지게 됩니다. 육 년간 월 칠십칠만 원을 넣어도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되고요. 사 년 만에 목표에 도달하고 싶다면 월 이백육십칠만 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조금 과하다면 목표 오 년을 잡으면 월 백오십이만 원을 투자하면 가능해집니다. 현재 알트리아를 가지고 계산을 해봤는데요. 조금 더 빠르게 목표에 도달하고 싶다면 알트리아보다 배당률이 높거나 배당 성장률이 괜찮은 종목을 찾으면 됩니다. 바로 뒤에서 에스앤피 오백에 포함된 기업 중에서 배당률 높은 기업 다섯 개를 보여드려 볼게요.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서 산업별로 배당률 높은 기업을 추려서 다섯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눈 씻고 찾아봐도 알트리아보다 숫자가 좋은 기업이 없는데요. 그래서 알트리아로 분석을 한 겁니다. 혹시라도 제가 못 찾는 숨은 진주 같은 기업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공부해보고 괜찮은 종목인지 검토해 볼게요. 기업이 아니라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계신 분도 있을 건데요. 알트리아급으로 배당금이 나오려면 커버드콜 상품밖에 없죠. 대표적인 종목으로 제피, 제피큐, 큐아이엘디가 있습니다. 현재 배당률로 큐아이엘디가 높지만 주가 하락폭이 상당히 크죠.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커버드콜의 단점 중에 하나가 배당 변동성이 크다는 거니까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내에도 다양한 고배당 상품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현재 인기 있는 상품 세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왼쪽부터 보면 SCHD 플러스 칠 퍼센트 상품이 있고 빅테크 기업 탑텐 커버드콜, 그리고 미국 삼십 년 국채 커버드콜 상품입니다. 자산 규모로 보면 SCHD 플러스 칠 퍼센트 상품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배당률도 십 퍼센트로 양호한 수준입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면 세 개 종목 모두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심지어 삼십 년 국채 프리미엄 상품은 이제 딱 한 번 배당을 지급했습니다. 적어도 일 년은 지켜봐야 되는데요. 관련해서 꾸준한 모니터링은 앞으로 ETF 랩에서 짧지만 강력하게 중요한 내용을 뽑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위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투자는 누구의 선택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목표 지점을 내가 설정하고 달려가야 되는 거죠.
그래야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제 말이 혹한다고 갑자기 유턴을 하면 대형 사고 날 수 있으니까 꼭 내 상황을 먼저 점검하고 내게 맞는 완벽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선택의 폭을 넓혀드릴 수 있도록 저는 앞으로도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완벽한 투자를 읽고 제 생각을 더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이 책은 제 투자 성향과 맞아서 재밌게 읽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